이 오른쪽에 밴드를 거는 이유는 오른쪽을 쓰지 말자거든요. 그래서 자, 이렇게 건 상태에서 최대한 이제 팽팽하게 잡아당길 거고요. 자, 그렇게 왼쪽 골반을 돌리는 연습을 하시면은 아마 좀 스피드, 그러니까 이제 골반을 회전하는 속도를 조금 더 빨리 어, 낼 수가 있습니다.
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
이번에는 농구공을 준비를 했는데요. 지금 이 농구공으로 뭘 할 거냐면, 내가 이제 스윙을 하면서 어, 한 번도 이제 회전이라는 걸 느껴본 적이 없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셨던 분은 지금 영상을 조금 보시면은 아마 아, 나도 이 스윙을 하면서 어, 회전이라는 걸 할 수 있구나 라는 거를 좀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어, 이 농구공으로 지금 제가 해야 될 거는 뭐냐면, 제가 지금 여기 뒤에 어, 지금 프로님이 한 분 계신데, 제가 이제 프로님한테 공을 이렇게 뒤쪽으로 회전하면서 던질 거거든요. 그리고 나서 저한테 다시 공을 주면 반대로 제가 또 회전하면서 공을 던질 거예요. 자, 일단은 제가 먼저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제가 뒤쪽으로 공을 던집니다. 자, 자, 반대로. 자, 또 반대로. 자, 또 반대로. 자, 지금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좀 잘못된 동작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똑같이 뒤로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자, 이렇게 던지시는 분들이 있어요. 분명히. 분명한 건 제 등 뒤에, 등 뒤로 내가 뒤로 회전을 하면서 공을 보내는 거거든요. 자, 근데 그 회전을 하다가 말고 내가 손으로 던지거나 그렇게 하면 뒤쪽으로 공을 제대로 전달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내가 항상 몸을 최대한 이렇게 틀면서 공을 던지고, 튼 상태에서 받고 다시 이렇게 회전을 충분하게 해주면서 뒤쪽으로 공을 전달해 주는 느낌을 알게 되면 이제 스윙을 하면서 이제 회전이라는 거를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다른 거를 제가 보여드릴 텐데요. 자, 다시 한번 공 주시고. 자, 이번에는 공을 들고 백스윙을 하고 나서 이제 바로 등 뒤에 있는 프로님한테 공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백스윙을 하고 여기서 바로 등 뒤에 있는 프로님한테 회전. 네. 자, 백스윙하고 회전.
네. 지금 이거를 갖다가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보고 이제 한번 해보시면 어, 이게 너무 회전이 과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아마 하실 수도 있겠지만, 막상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 동작을 한번 느껴보시고 과할 정도로 한번 느껴보시고 등 뒤에 내가 어, 뭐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 공을 내 등 뒤쪽으로 몸을 틀면서 던지는 그런 느낌으로 내 골프채도 그 뒤쪽으로 회전을 한번 해보시면은 아마 안 되던 회전이 아마 되실 겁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드릴은 음, 이렇게 연습장에서 보면요, 어, 이제 타석이 이렇게 있죠. 그러니까 이쪽으로 만약에 치고 있다고 하면, 그래서 등지고 서 있고 내 타겟은 저기죠. 그리고 이 공을 이렇게 손바닥하고 손바닥 사이에 공을 이렇게 두시고, 자, 여기서 백스윙을 뭐 한 반 정도만 하셔도 돼요. 반 정도만 하셨다가 이 공을 저 뒤쪽으로 타겟 방향으로 던져보는 겁니다. 근데 이제 저쪽으로 던질 때 만약에 내 몸이 이렇게 기울어지거나 조금이라도 이런 자세가 나오면 절로 던질 수가 없어요. 어, 앞에 있는 타석에 있는 뭐 연습하고 계신 분 뭐 맞출 수 있, 있겠죠. 그래서 이제 항상 이 뒤쪽으로 던지기 위해서는 내가 골반이 이렇게 밀리고 아니면은 머리가 이렇게 떨어지고 이런 동작이 나와서는 안 됩니다. 그냥 단순하게 내가 백스윙을 반만 들었으면 내 등 뒤에 있는 타겟으로 그냥 공을 이렇게 던져봅니다. 그냥 여기에만 집중하시면 돼요. 아마 이렇게 좀 연습을 이렇게 해보시면 회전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아마 이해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 다음에 아까 제가 계속 이렇게 설명을 드린 그런 드릴, 그 다음에 좀 밴드 저항을 느끼면서 왼쪽 골반을 빠르게 이렇게 회전을 시키는, 그래서 왼쪽 골반에 의해서 오른쪽이 조금 딸려 들어오는 느낌을 갖는 이런 연습들을 어, 같이 연습하시는 그런 뭐 동반자 분들이 계시면 그분들이랑 같이 이런 연습을 하시면은 아마 정말 도움이 정말 많이 되실 겁니다. 여러분 영상 잘 보셨나요? 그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우리가 이제 회전을 할 때 정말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 회전을 정말 잘 하기 위해서 오른쪽을 쓰는지 왼쪽을 쓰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회전을 얼마만큼 잘 하고 있는지 못 하고 있는지가 좀 차이가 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실 때 그냥 무조건적으로 공만 치시면서 이렇게 회전을 잘 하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이런 드릴들을 조금 연습하시면서 느낌을 찾아가신다면은 아마 좀 이 회전에 대해서 느낌도 더 많이 알게 되실 테고, 이 동작 때문에 스피드도 더 많이 늘어나서 아마 거리도 조금 많이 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영상 많이 보시고 연습을 좀 많이 해보시길 바랍니다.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골프를 응원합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강민웅 프로였습니다.